오늘도 시편 82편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82편은 이 땅에 있는 재판장들에 대한 찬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처음 만드실 때부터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들을 만드시고요. 또 각자에게 인격을 주시고 서로가 약속을 통해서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또 그 가정들이 모여서 나라를 만들고 그 나라의 법을 세워 나라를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근데 아담 이후의 사람들은 범죄함으로 선악을 아는 존재가 되었지만 스스로는 선을 행할 수 없는 죄인의 모습으로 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땅에 태어나면서부터 죄의 욕심에 따라 살면서 스스로는 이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에 이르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죄인들이 살아가는 이 땅에서는 힘 있는 자들이 욕심을 부리면 약하고 가난한 자들은 억울함을 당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재판관들을 세우시고 또 재판하는 권세를 주셔서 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이 억울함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난한 자에게 미치도록 재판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재판관이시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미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왕이 되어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 백성들을 재판하는 지혜로운 마음을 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또 솔로몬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셨던 것입니다. 왕이지만 지혜로운 재판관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죄 많은 세상 속에서 힘있고 강한 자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힘이 없고 가난한 사람들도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각 나라마다 재판관들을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편 기자는 이렇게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들을 재판하는 이 재판장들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있다는 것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먼저 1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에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에서 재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 신들의 모임은 이 땅에 있는 재판관들의 모임, 통치자들의 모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고요, 공의로 재판하시지만 그 재판의 권한을 각 나라의 재판관들에게 위임한 것입니다. 그래서 재판관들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의 대리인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신의 일을 하는 사람들의 모임, 신들의 모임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재판관들이 타락을 하기 시작합니다. 재판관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공의로 이 땅을 다스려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권력을 가지고 욕심을 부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2절부터 공의를 행하지 못하는 이런 재판관들을 책망을 하게 됩니다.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을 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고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공의를 행해야 될 재판관들이 불공평한 재판을 일삼고 또 악인들의 낯을 본다는 것은 악인들의 편을 들어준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재판관들에게 힘과 권력을 주어서 사람들을 벌하고 책망하게 하신 것은 고아나 과부같이 힘이 없고 가난한 자의 말을 들어주고요, 또 악인들에게서 이 가난한 자들을 구해주라고 이런 힘과 권력을 주신 것인데 그들이 악을 행함으로 온 나라의 근본을 흔들어 보는 짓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5절 말씀에 보시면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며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 마음을 알지 못하고요, 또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또 자신의 권한을 남용하게 될 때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게 된다. 나라의 기본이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라의 최고 권력자가 타락하고요, 재판관이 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면 그 밑에 있는 백성들까지 다 타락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을 가지고 재판을 하는 이런 법무부나 또 법을 잘 지키는지 조사하는 이 검찰에게 공정하게 법을 정하고 재판하라고 힘과 권력을 주었는데 자기 편에게 유리하게 이 법 적용을 하고 또 판단을 할 때 백성들의 불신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나라의 법 잡은 사람들이 뇌물을 받고 죄수를 풀어주고요, 또 자기 인척들은 다 봐주고 또 힘없고 돈 없고 백 없는 사람들만 잡아다가 감옥에 넣어버리면 사람들이 법을 지키려고 하지 않고요, 더 큰 악을 행함으로 욕심을 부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바르게 재판을 하고 공의를 행해야 될 재판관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악을 행하게 되면 윤리와 도덕의 기초가 깨어지게 되고요, 더 나아가서는 모든 백성들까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백성이 되어버리면 결국은 그 나라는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나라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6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하나님이여 일어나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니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재판관들이 하나님의 권한을 가지고 재판을 하기 때문에 신들이라 또 지존자의 아들이라 라는 말을 듣지만, 여러분, 이런 재판관들이 교만하게 악을 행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람들처럼 고관들처럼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재판관들이 바르게 이 땅을 다스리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는 온 나라를 심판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요, 종말의 심판이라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종말의 시대가 되면요, 이런 악한 자들이 한없이 욕심을 내어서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교만하게 세상을 다스리게 되어요. 사람들을 존중해 여기지 않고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게 될 때 결국 하나님께서는 온 땅을 심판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서 평화를 누리고 안전하게 살기 위해서는 이 땅에 있는 왕들과 재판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당시 이 땅을 다스리는 이런 로마의 황제가 악한 왕이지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바치라 하면서 그들의 권위를 인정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요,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사도 베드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들을 존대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시편 82편의 말씀을 통해서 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온 땅의 주인이시지만 우리가 사는 이 대한민국의 대통령과 이런 재판관들에게 이 나라를 맡기셨기 때문에 오늘도 이 나라의 재판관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공의와 정의를 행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 시행되는 이런 나라가 되도록 이런 기도할 때 어린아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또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복을 받아 누리는 이 아름다운 나라와 민족이 되어서 이 땅에 있는 동안 이 평화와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 나라를 다스리는 통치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도록, 또 백성들이 복을 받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또 섬기는 교회와 가정과 자녀들의 믿음을 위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오늘도 내가 해야 될 일들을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